오늘은 계란 껍질이 훌러덩 벗겨지는 삶는 방법부터 구운 계란 그리고 탱글탱글한 계란까지 준비했습니다. 계란 하나가 이렇게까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오늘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먼저 계란 껍데기 위 이 작은 숫자 그냥 지나치셨나요? 바로 난각번호인데요. 계란 난각번호란 껍데기 상단에 찍힌 열 자리의 문자와 숫자인데 네 자리와 여섯 자리 두 줄로 나누어 인쇄된 경우가 많아요. 네 자리는 산란일을 의미하고 여섯 자리 중 앞 다섯 자리는 생산자 고유 번호이고 마지막 자리는 사육 환경을 나타내요. 일 번은 자연방사, 이 번은 평사사육, 삼 번은 개선 케이지, 사 번은 좁은 케이지 안을 의미합니다. 번호에 따라 맛이 달라지지 않을 테지만 가능하면 일 번 계란을 선택하면 닭들이 자연스럽게 자란 환경에서 생산된 계란으로 동물 복지 측면에서도 좋은 선택입니다. 그 다음은 계란 껍질이 훌러덩 벗겨지는 삶는 방법인데요. 계란 삶을 때 껍질이 안 까져서 고민하셨다면 이 방법을 활용해 보세요. 계란을 삶을 때는 차가운 상태로 바로 냄비에 넣으면 껍질이 잘 안 벗겨지니 계란을 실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미리 꺼내두는 게 좋아요. 그런 다음 적당한 크기의 냄비에 물을 채우고 불을 켜서 물을 끓여주세요. 물이 팔팔 끓을 때 계란을 넣으면 깨질 수 있으니 물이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인 후 계란을 조심스럽게 넣어주세요. 반숙을 원하시면 육, 칠 분, 완숙을 원하시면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 삶아주시면 돼요. 시간이 지나 다 삶아졌다면 불을 끄고 물을 버린 뒤 그냥 식혀주세요. 계란을 까보면 찬물에 담그지 않아도 껍질이 훌러덩 잘 까지는 걸 볼 수 있어요. 혹시나 빠르게 드실 분은 찬물에 담근 다음 껍질을 제거해서 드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해서 아주 간단하지만 의외로 맛있는 구운 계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냉장고에서 계란을 꺼내서 바로 사용하지 말고 실온에 한 시간 정도 두어 찬기를 빼주세요. 왜냐하면 급격한 온도 변화로 계란이 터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껍질째 구울 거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위해 계란을 물로 세척해주고 에어프라이어에 바스켓을 분리한 다음 계란을 서로 부딪히지 않게 조심스럽게 넣어주세요. 에어프라이어의 온도를 백삼십 도로 맞춰주고 삼십 분간 조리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온도를 너무 높이지 않는 겁니다. 높은 온도에서 갑자기 익히면 껍질이 터지거나 내부가 고르게 익지 않을 수 있어서 약한 온도로 천천히 익혀야 촉촉하면서도 구수한 맛이 잘 살아납니다. 삼십 분 후 계란을 한번 뒤집어 다시 같은 온도에서 삼십 분 더 구워줍니다. 뒤집는 이유는 골고루 익히고 색감을 예쁘게 하기 위함입니다. 에어프라이어 성능이 다르기 때문에 온도와 시간은 약간씩 조절해주세요. 삼십 분 후에는 조심스럽게 꺼내서 바로 드실 분은 찬물에 바로 담가서 껍질을 까보면 깔끔하게 벗겨지고 안쪽까지 부드럽게 익은 계란을 만날 수 있어요. 한입 베어물면 겉은 쫀득하고 안은 고소한 그 구운 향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일반 삶은 계란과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어요. 세 번째로 계란을 삶지 않고 쪄서 먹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도 소금이나 식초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도 껍질이 잘 벗겨지고 탱글탱글한 계란을 만들 수 있어요. 계란을 꺼내서 흐르는 물에 살짝 씻어주고 적당한 냄비에 찜기를 넘지 않게 물을 부어주고 찜기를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 꺼내두었던 계란을 찜기에 올려주고 뚜껑을 닫은 후 중강불로 켜주세요. 물이 끓어오를 때부터 십이 분 정도 그대로 찌면 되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찌면 계란이 깨질 걱정 없이 깔끔하게 완성됩니다. 십오 분 지나고 불을 끄고 계란이 충분히 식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껍질을 벗겨보세요. 정말 잘 벗겨지고 탱글탱글한 맛있는 계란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계란은 다이어트에 좋고 태아의 뇌발달, 피로 회복, 숙취 해소, 스트레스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오늘 배운 방법으로 맛있고 영양 가득한 계란 요리에 도전해보세요. 스마일 살림입니다.